예술 쪽보다는 사업 쪽으로 가기가 쉽겠다. 조금 피해가기가 쉽지 않아. 운기 자체가 확 꺾어, 꺾여버렸어.
선생님, 이번 시간 신점 준비했어요.
네.
사주 드릴게요.
네. 이 사람 같은 이분은 올해 운기가 반으로 꺾이는 해야. 아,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다재다능한 재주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야.
어,
음악, 예술, 뭐 방송, 뭐 사업가 쪽으로도 괜찮고 처세도 좋고 굉장히 고지식하면서 마음도 굉장히 여린 사람이고 자존심도 강하고 자존감도 높고 어딜 가도 조금 인정받는다.
음,
어, 이렇게 나오거든.
네.
이 사람은 근데 이제 예술가적인 기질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긴 하지만 또 사업가적인 기질도 가지고 갈 수밖에 없어, 이 사람은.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술가와 사업가 사이에서 굉장히 고뇌가 많다.
음,
어, 고민을 많이 한다.
네.
예술만 하기에도 또 사업만 하기에도 조금 애매하고 힘들다. 이렇게 나오고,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는 운기가 반으로 꺾여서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조금 입설, 구설, 망신 이래서 명예가 조금 실추되는 이런 한 해야.
아,
이제 그래서 그런 것만 조금 조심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운기가 반으로 탁 꺾여버릴 때는 내가 암만 어떤 능력이 있고 운이 좋아도 그걸 받쳐주질 못하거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타겟이 된다. 어, 이렇게 보여질 수도 있지. 어떤, 어떤 일에 좀 타겟이 된다.
음. 이분이 가수이면서 작곡가이면서 연예 기획사도 하시는 분이거든요.
어, 어, 어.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정말 구설에 올라서 결국은 하시던 방송을 하차했어요.
아, 그래?
근데 이게 다시 이분이 운기가 북돋아질까요?
쉽지 않아.
그러면 이렇게 꺾인 운세로 앞으로는 쭉 가는.
올해는 일단은 꺾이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이십이 년도인데 내년, 후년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 정도 되면 음, 자기 일을 하겠다.
음.
어, 사업가로 그냥 조금 변신할 일이 좀 있겠다. 그래서 내가 기존에 하던 일보다는 예술 쪽보다는 사업 쪽으로 가기가 쉽겠다. 이분이 뭐 방송도 하고 음악도 하시고 작곡도 하시는 분 같다면 작곡은 계속해서 하시되, 아니면 뭐 회사를 뭐 설립을 하신다든가 이렇게 해서 뭐 기획사를 차려서 누구 양성을 할 수는 있지만 조금 쉽지는 않겠다.
음.
음, 어떻게 보면 조금 피해가기가 쉽지 않아. 운기 자체가 확 꺾어, 꺾여버렸어.
이분이 그분이에요. 유희열의 스케치북 유희열 씨.
어?
<laughs> 하차하셨어요.
왜, 왜?
표절 논란 때문에.
표절?
네. 일본의 어떤 유명 가수를 표절했다. 이런 논란이 계속 있었는데 결국은 이제 본인이 결정을 하셔서 하차를 하시기로 했거든요.
본인이 인정하셨어?
인정은 안 하셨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 결과적으로 비슷할 수는 있겠지만 이분이 의도적으로 그러진 않아.
근데 이런 작곡이나 이런 것들이 어느 노래든 다 조금 조금씩은 비슷하지 않아?
예.
진짜로 뭐 예전에 그 누구지? 김, 위대한 탄생 김태원 씨인가?
아, 김태원 씨.
어, 김태원 씨 같은 경우는 어떤 작곡을 하기 전에 그 어떤 음악도 안 듣는데, 그 어떤 음악도 안 듣는다고 하시더라고.
음,
근데 사람이 작곡을 하는데 이 영감으로 떠오르는 어떤 멜로디가 뭐 비슷한 걸로 따지면 예전에도 엄청나게 많았잖아.
그쵸.
주영훈 씨 같은 경우도 뭐 표절 뭐 이런 걸로 좀 있었고.
음, 음. 그래서 이게 어, 어, 별건 아닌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 하차하신 본인의 이름을 걸고 이렇게 진행을 해오시던,
어, 근데 내가 바, 보는 유희열 씨는 그렇게, 아니 만약에 이 곡이 안 떠오르면 안 만들지언정 그렇게 하실 분은 아니거든.
음, 음,
이 사주를 놓고 봐도 그렇고. 근데 문제는 이렇게 자존심도 강하고 자존감이 높은 분이 이런 일을 겪어서 자기 이름을 걸고 하는 걸 하차하고 모든 방송에서 내려왔다고 하면 난 또 걱정되네.
그쵸.
조금 극단적인 선택을 또 하시는 일이 생기지 않으실까.
음.
자존심이 굉장히 높은 분이고.
어, 어떤 팬이, 어, 뭐, 뭐, 추억이 다 사라진 것 같다. 이런 식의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 거기에 너무 미안해, 미안하다고 하셨어요.
근데 우리가 누구나 다 이런 방송 쪽에 있는 분들한테는 팬들이 다 있잖아.
음,
팬들이. 근데 그런 팬들이 어, 이분의 모든 면을 다 어떤 한 가지를 보고 좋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이런 일로 이제 힘든 일을 겪으실 때는 팬들이 나는 먼저 등을 돌리면 안 된다고 봐.
음,
끝까지 이분한테 힘을 주시고 또 만약에 진짜로 잘못된 일이라면 본인이 뉘우치고 반성을 하고 다시 그런 일이 안 생기면 되는 거거든.
음,
그런데 어, 어떤 창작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 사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힘든 일인데 창작을 하다 보면 또 그런 일들이 있을 수도 있다고 봐.
네,
근데 완전하게 어떤 표절도 아니고 어떤 부분이 표절이라고 하면 그렇게 따지면 어느 노래나 다 그럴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트로트 같은 건 다 그게, <laughs> 그게 그거 같고, 그게 그거 같거든.
그쵸.
그런데 너무 어떻게 보면 조금 어, 무슨 어떠한 일로 좀 타겟이 된 건 아닐까? 어, 이런 생각도 좀 사실은 좀 드, 드는 게 있어.
그쵸. 음. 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된 걸 수도 있죠.
그런 것들이 맞물려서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이분이 올해는 구설 망신으로 얼굴을 좀 못 들고 운기가 꺾이면서 명예가 실추되는 운이긴 하겠지만 조금 너무 심하게 어, 가는 건 좋지 않다고 봐.
음, 어, 네.
이분이 가지고 있는 능력치가 또 있잖아.
음,
그리고 그동안의 방송 생활을 해오면서 이분이 어떤 실수라든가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 없었고, 그렇다면 팬들 입장에서는 끝까지 이분을 좀 지지해 주시고, 또 그런 믿음 아래서 본인이 어떤 부분 실수를 했다면 깨끗하게 인정을 하시고, 또 아닌 거는 아니라고 본인이 밝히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너무 극을 달리게 막 그렇게 치닫게 이렇게 팬들이 안 하셨으면 좋겠어.
음, 음, 음,
왜냐면 이렇게 사소한 이런 걸로 그동안에 내가 쌓아온 명예나 명성이 한순간에 이렇게 딱 무너져 버리면 사람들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돼.
어,
어, 그래서 이, 이것들이 쉽게 볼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특히 이분 같은 경우는 더 마음이 굉장히 여리거든.
음,
굉장히 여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라도 조금 어, 심한 악플이라든가 이런 거는 조금 안 하시는 게, 자제하는 게 좋지 않겠나. 어, 나는 이분 굉장히 좋게 봤는데 사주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처세도 원체 좋으신 분이고 그런데 음,
음, 네. 음. 저 개인적으로 엄청 팬이어가지고 이런 또 음악 방송을 나중에라도 꼭 다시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아, 그리고 창작하시는 분의 이런 힘든 부분을 우리가 다 조금은 이해를 해줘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만약에 표절을 했다면 그게 정당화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 너무 그렇게 나쁘게만 보고 몰아세우지 않으셨으면 좋겠네.
어, 음, 음, 네.
그리고 빨리 기운 차리시고 뭔가를 또 하셔야지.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